사업가를 위한 기도. 오 하나님, 사업에 골몰하여 근심에 짓눌리고 유혹에 이끌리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사업 세계는 비정함과 속임수로 가득해져 모두를 유혹에 빠지게 하고 의롭게 살려는 사람까지도 미끄러지고 넘어지게 합니다. 이렇게 된 것은 저희 모두의 잘못입니다. 부를 위해 사람과 사람이 맞서 경쟁할 때 그것이 탁월함을 위한 경쟁이 되게 하시어 패배한 사람조차도 자극받음으로 더 나은 길로 나아가게 하소서. 공정함과 정직성을 망각한 사람과 거래할 때 진실함과 의로운 태도가 더 이롭다는 믿음을 굳세게 하소서. 필요하다면 어그러진 길을 택하기보다는 손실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오 하나님, 저희 안에서 쉬지 않고 기도하시는 성령으로 하여금 저희 삶을 평정하시어 사업 현장이 그리스도의 섬김의 법칙에 의해 다스려지게 하소서. 그리하여 공장과 사업 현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게 하소서. 모두가 하나님의 자유로운 종이 되게 하시어 공동선을 위해 자신의 생을 헌신하게 하소서.